2020년 11월 12일 호주 시드니의 고급 주택가 도버 하이츠. 그림 같은 해안선과 부유층의 저택들이 어우러진 평화로운 이곳에서 한 미스터리한 실종 사건이 시작됩니다. 아침 5시 30분경 14살 아들은 평소와 다름없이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을 나가는 어머니의 습관적인 발소리였기에 그는 별다른 의심 없이 다시 포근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문 닫히는 소리는 단순한 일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 여인의 삶이 그리고 그녀를 둘러싼 진실이 영원히 사라지는 비극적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졌고 그녀의 실종은 호주 전역을 뒤흔드는 미스터리로 남게 됩니다. 이 여인의 이름은 멜리사 캐딕. 한때는 존경받는 금융 자문가이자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졌던 그녀였지만 실상은 수천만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자금을 횡령한 놀랍도록 정교한 사기범으로 지목되고 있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녀의 실종 바로 하루 전인 11월 11일 호주 증권투자위원회 ASIC와 연방경찰이 그녀의 자택을 전격적으로 급습하여 대대적인 압수수색을 진행했다는 점입니다. 이 압수수색은 멜리사 캐딕이 벌인 사기 행각에 대한 광범위한 조사 끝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코너에 몰려 있었고 모든 진실이 드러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녀가 사라진 후 세간의 의견은 분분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녀가 범죄가 탄로나자 법망을 피해 도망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오랜 사기 행각과 치밀한 계획을 바탕으로 한 추측이었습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그녀가 더 이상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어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것이라고 짐작했습니다. 엄청난 압박감과 밝혀진 진실 앞에서 그녀가 느끼는 절망감을 상상하며 나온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이 미스터리에 또 다른 충격적인 단서가 던져집니다. 뉴사우스웨일즈의 한 해변에서 한 짝의 낡은 신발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 안에는 부패가 상당 부분 진행된 사람의 발이 들어있었고 DNA 감정 결과는 놀랍게도 실종된 멜리사 캐딕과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건은 더욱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발견된 것은 오직 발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정말로 죽은 걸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대중을 기만하고 수사망을 따돌리기 위한 치밀하게 계획된 완전 범죄의 일부였던 걸까요? 거짓 자격과 가짜 성공. 멜리사 캐딕은 1971년 호주 시드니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그녀는 겉으로는 화려한 금융 경력과 성공적인 삶을 자랑했지만 그녀의 이력에 기재된 내용들은 이후 충격적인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녀가 주장한 수많은 자격증과 학위 중 상당수가 조작된 것이었으며 심지어 그녀가 졸업했다고 내세운 대학교는 멜리사 캐딕이라는 이름의 학생이 존재했다는 기록조차 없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을 처음부터 거짓으로 설계해 나갔습니다. 그녀의 초기 직장 생활에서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규모의 회사에서 근무하던 중 수표 위조 사건에 연루되어 발각되었고 이 일로 인해 조용히 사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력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뛰어난 말솜씨와 설득력을 바탕으로 여러 회사에서 금융 자문가로 활동하며 고객들의 신뢰를 쌓아갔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를 유능하고 성공적인 전문가로 믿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신뢰는 그녀가 벌일 거대한 사기극을 위한 가장 중요한 재료에 불과했습니다. 멜리사 캐딕은 사람들의 욕망과 약점을 간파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였고 이를 이용해 자신의 사기 행각을 더욱 정교하게 만들어갔습니다. 3천만 달러의 폰지 사기. 멜리사 캐딕의 본격적인 사기 행각은 2012년부터 시작되어 2020년까지 약 8년간 지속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가족들, 그리고 그들이 소개한 순진한 투자자들로부터 막대한 자금을 유치했습니다. 그녀의 회사 말리번은 투자자들에게 상상하기 어려운 고수익을 보장한다고 홍보했습니다. 투자자들은 그녀가 제시하는 현란한 투자 명세서와 수익률 보고서를 믿고 의심 없이 돈을 맡겼지만 이 모든 서류는 멜리사가 직접 위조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투자자들에게 약속한 수익을 초기 투자자들에게 돌려막는 전형적인 폰지 사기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수천만 달러에 달하는 이렇게 모인 투자금은 결코 투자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이 돈을 자신의 사치스러운 생활을 유지하는 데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시드니에 위치한 시가 1천만 달러에 달하는 호화로운 고급 주택 두 채를 구매했고 최신형 고급차를 여러 대 소유했으며 값비싼 보석과 예술품, 명품 디자이너 옷들을 셀 수 없이 사들였습니다. 그녀의 삶은 겉으로 보기에 완벽하게 성공한 자산가의 표본처럼 비쳤고 이는 더 많은 투자자들을 유혹하는 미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치와 기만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었습니다. 호주 증권투자위원회 ASIC는 2020년 초부터 멜리사 캐딕과 그녀의 수상한 투자 활동을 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 11일 결국 ASIC는 연방 경찰과 함께 그녀의 도버 하이츠 자택을 전격 압수수색하며 칼을 빼들었습니다. 컴퓨터, 각종 문서, 금융기록 등 사기와 관련된 모든 증거들이 압수되었고 멜리사 캐딕은 곧 있을 조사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범죄 행각이 만천하에 드러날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아침 모두의 예상과 달리 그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마치 계획된 듯이 아니면 모든 것을 포기한 듯이 말입니다. 신발 속의 시신, 그 다음은 멜리사 캐딕이 실종된 지 3개월 뒤인 2021년 2월 호주 뉴사우스웨일즈 남부 해안의 작은 마을 타트라 해변에서 충격적인 발견이 이루어집니다. 이른 아침 산책을 즐기던 한 등산객이 우연히 해변가에 밀려와 있는 낯선 물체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한 짝의 운동화였습니다. 단순한 쓰레기라고 생각했던 등산객은 호기심에 신발을 자세히 살펴보았고 그 안에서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사람의 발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즉시 경찰에 신고가 접수되었고 곧이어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조사 결과 발견된 신발은 멜리사 캐딕이 실종 당일 집안에서 마지막으로 신고 있던 것과 같은 종류의 신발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결정적인 것은 신발 안에 있던 발의 DNA를 분석한 결과 실종된 멜리사 캐딕의 것으로 확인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그녀의 사망을 가리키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발견은 사건의 종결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미스터리의 시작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더욱 복잡해집니다. 발견된 유해는 멜리사 캐딕의 몸 전체가 아니라 오직 발 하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수많은 의문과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경찰은 DNA 결과와 신발의 종류 등을 토대로 멜리사 캐딕이 도버 하이츠의 해안 절벽에서 투신하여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직접적인 증거는 현장에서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절벽 주변의 CCTV 기록 또한 불완전하여 그녀가 실제로 투신했는지 여부를 명확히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과연 그녀는 정말로 절망감에 목숨을 끊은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계획된 정교하게 연출된 죽음이었던 걸까요? 어쩌면 이 발은 그녀가 꾸민 또 다른 거대한 속임수였을지도 모릅니다. 극단 선택 vs 도주설. 멜리사 캐딕의 실종 직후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이 사건을 둘러싼 두 가지 핵심 시나리오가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극단적 선택 시나리오입니다. 이 주장은 그녀가 범죄 행각이 탄로 나 엄청난 압박감과 수치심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실종 당시 사랑하는 가족, 즉 아들, 그리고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으며 발이라는 유해가 발견되었기에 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는 점에서 이러한 추측은 일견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이 주장에 대한 반론 또한 만만치 않게 제기됩니다. 바로 도주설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멜리사 캐딕이 자신의 사망을 위장하기 위해 신체 일부만을 남겨두고 이미 제3국으로 탈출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 도주설에 힘을 실어주는 정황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멜리사 캐딕은 평생을 위조와 조작으로 살아온 달인이었습니다. 학위와 자격증을 위조하고 복잡한 금융 서류를 조작하는 데 능숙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과거 전력을 미루어 볼 때 자신의 사망을 조작하는 것 또한 충분히 가능했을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둘째, 그녀는 국제적인 자금 흐름에 매우 능통했으며 복잡한 금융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 돈을 빼돌리는 기술을 충분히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그녀가 해외로 도피하는 데 필요한 자금과 경로를 마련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셋째, 일부 법의학 전문가들은 발 하나만으로 사망을 단정하기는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시신 전체가 발견되지 않은 상황에서 단편적인 유해만으로 최종 결론을 내리는 것은 섣부르다는 의견입니다. 심지어 일부 극단적인 지지자들은 그녀가 사전에 자신의 발을 잘라 위조 유해를 남겼다고까지 주장합니다. 물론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려운 주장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러나 이 사건의 가장 큰 미스터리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상반된 주장, 즉 극단적 선택설과 도주설 중 어느 하나도 완전히 부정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남겨진 자산과 드러난 민낯. 멜리사 캐딕이 사라진 이후 호주 당국은 그녀의 모든 자산을 압류하고 동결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녀가 사기 행각으로 벌어들인 돈으로 구매했던 시가 1천만 달러에 달하는 시드니의 호화로운 고급 저택부터 수많은 고급차, 값비싼 보석, 고가의 미술품, 그리고 엄청난 양의 명품 옷까지 모든 것이 압류 대상이었습니다. 이 압류된 자산들은 멜리사 캐딕의 사기 행각으로 인해 막대한 금전적 피해를 입은 72명의 피해자들에게 일부나마 배상하기 위해 경매를 통해 매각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또 다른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멜리사 캐딕의 남편인 앤서니 콜레티마저 그녀의 압류된 자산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며 법적 공방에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이 멜리사의 범죄를 전혀 몰랐으며 오히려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멜리사의 친부모마저 법정에서 우리 딸도 우리에게 사기를 쳤다고 진술하며 그녀의 죄를 증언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멜리사 캐딕이 얼마나 철저하게 주변 사람들을 속여왔는지, 그리고 그녀의 사기 행각이 얼마나 광범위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피해자들의 분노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진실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마치 복잡한 실타래처럼 얽힌 관계와 거짓들이 사건의 본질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진실은 가려졌는가? 오랜 법정 공방과 수사 끝에 2023년 5월 호주 검시청은 마침내 멜리사 캐딕의 사망을 공식적으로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이 선고는 사건의 명확한 해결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검시청은 그녀의 사망은 인정했지만 사망의 원인은 여전히 규명되지 않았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을 명확하게 단정 지을 만한 과학적인 증거가 여전히 불충분했고 그녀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음에 이르렀는지에 대해서는 추정만이 가능할 뿐이었습니다. 도버 하이츠 절벽에서 투신해 사망했다고 결론 내렸던 경찰의 주장 또한 정확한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의 추정일 뿐이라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멜리사 캐딕의 남편인 앤서니 콜레티는 여전히 누군가 그녀를 죽였다고 주장하며 사건의 타살 가능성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사건을 더욱 미궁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마지막 퍼즐. 멜리사 캐딕. 그녀는 수천만 달러를 가로챈 희대의 사기범이었을까요? 아니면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었기에 제거된 불운한 내부 고발자였을까요? 혹은 이 모든 혼란을 영리하게 연출한 뒤 조용히 사라진 천재적인 연출자였을까요? 어쩌면 그녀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자신의 완벽한 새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진실은 여전히 차가운 바닷속 어딘가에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혹은 우리 모두가 결코 접근할 수 없는 너무나도 은밀하고 완벽한 곳에 영원히 감춰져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미스터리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깊어지고 풀리지 않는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멜리사 캐딕의 죽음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조작된 거짓이었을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라면 그 절체절명의 마지막 순간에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당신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우리는 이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를 함께 고민하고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가야 합니다. 이 사건의 마지막 퍼즐은 아직 맞춰지지 않았습니다. 함께 이 미스터리를 풀어봅시다.